청룡의 해의 기원 및 좋은점. 청룡의 해의 기원. 일. 봄의 시작과 신생. 이. 자연의 번영과 풍요. 삼. 해가 떠오르는 동쪽에서 비추는 에너지. 청룡의 해의 좋은 점. 일. 자연의 활력과 에너지 흡수. 태양의 빛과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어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 신선한 시작과 도전의 기회. 봄철은 새로운 시작과 도전의 시기로 여겨지는 좋은 시기입니다. 삼. 건강 증진과 햇볕 에너지 효과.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비타민 디 생성이 활발해집니다. 사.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행복. 밝고 따뜻한 날씨는 기분을 개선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 자연과 조화된 삶. 봄철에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산책이나 나들이를 통해 스트레스 해소와 조화로운 삶을 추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